믿음 가운데서 영적인 노하우가 그 삶 속에 주어집니다. 이것이 없을 때는 내가 하려고 합니다. 제가 목회하면서 신앙의 연류가 있으면서 목회 연조가 쌓이면서 얻은 결론은 그거예요. 그래서 저는 분명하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. 분명하게 그게 와요. 뭐가 있냐면 하나님이 하신다. 저도 목회 초년기 때는 불안했어요. 성도들이 날고 나고 들고 하는 게 불안했고, 저 성도의 말 한마디에 불안해서 어찌할 바를 몰랐고, 교회가 풍지박산될까 막 불안했고, 막 여러 가지의 교회가 같이 오신 분들은 말하지 않아도 알 거예요. 어떤 시간들을 보내왔는지. 금식 참 무진장했습니다. 지금 이 살이 살이 아니요. 금식을 많이 해서 온 이게 쪘다 불었다 하니까 몸이 견디지 못하고 아예 불어 있는 거예요, 그냥. 금식 참 무진장했습니다. 하나님 앞에 막 땡깡으로 나보고 막 별세 막 하다가 아, 하나님 왜 이렇게 하나 막 이렇게도 해보고. 근데 목회하면서 느끼는 결론은 지 아무리 우리가 갈풀질을 하고 꾀객거리면서 물속에서 오리발로 발버둥을 친다 할지라도 물 위에 있는 오리는 몸부림칠지 모르겠지만 물은 여전히 흘러요. 할렐루야. 여전히 흘러가요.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가운데 이런 말씀하면 힘으로도 안 되고 능으로도 안 되고 여호와의 신으로 되느니라. 그래서 목회하면서 지금 신앙생활하면서 하나님과 어떤 부분에서 지금 영적 싸움을 하냐면, 하나님, 당신이 하실 걸 압니다. 내가 몸부림친다 되는 것도 아니고, 내가 정말 알고 때만 다 되는 것도 아니고 하나님 하실 걸 믿습니다. 저는 다만 당신과 깊은 영적 교제를 하기를 원합니다. 말씀하시면 주의 종이 역사 내가 듣겠나이다. 듣기를 원하오니 주님께서 행하여 주시옵소서. 이것을 분명하게 목회 속에서 신앙생활 속에서 개인적으로 확신되어져 가는 과정이에요. 하나님을 과거에 안 믿었느냐? 아니요. 믿었는데 믿었음에도 불구하고 뭔가 하나님에 대한 기대감과 그분에 대한 것이 제 마음속에 100% 인정하지 않는 뭔가가 이 속에 있었어요. 여러분, 우리도 마찬가지예요. 여러분, 이중론적 신앙생활의 본질이 뭔지 아십니까? 이중론적 신앙생활의 본질은 여러분이 추우면 입고 더우면 벗는 외투 같은 것이 이중론적 생활이에요. 다시 말해서 교회 올 때는 예수 믿는 예수의 옷을 딱 입고 와요.
그리고 하나님의 도포자락을 딱 입고 와요. 교회 문 밖에 딱 나가는 그 순간에 딱 벗어껴요. 그리고 주님을 기억지 않는 삶을 살아요. 교회 올 때만 필요한 옷이에요. 이건. 이게 바로 이중론적 삶이에요. 여러분, 이중론적 삶이 예수 믿는 사람이 욕도 하고, 예수 믿는 사람이 싸움도 하고, 예수 믿는 사람이 혈기도 내고, 예수 믿는 사람이 술 담배도 먹어. 이게 이중론적 삶 아니요. 그건 그 사람의 타락된 본성 속에 있는 육체적인 죄악 속에 있는 원래 본성이요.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회복되어지면 이건 자동적으로 다 끊어져요. 하나님과 깊은 교제가 있으면 자동적으로 우리가 하지 말라고 한다는 게 아니라 하라고 해도 안 됩니다. 그런데 뭐가 이중론적 삶이냐? 교회 올 때만 예수님을 의지하고 예수님을 바라고 예수님을 기억해요. 교회 밖에 나가는 그 순간부터 주님이 없어. 내가 주인이고, 내가 왕이고, 내가 리더자고, 내가 주격이 돼버려요. 그래서 내가 해보려고 하는 거예요. 그분을 인정하지 않는 거예요. 그렇지 않나요? 그래서 몸부림치는 거 아닌가요? 그래서 불안한 거 아닌가요? 그래서 염려하지 않나요? 그래서 내가 어떻게 하고 해보려고 막 밤새도록 일하면서 코피를 흘리지 않나요? 나는 이 학생들이나 우리 청년들을 가끔 보면 그런 걸 느껴요. 몸부림쳐요. 내가 해보려고. 내가 어떻게 해보려고. 우리 어른도 마찬가지입니다. 돈 많은 사람 어떻게 만나서 내가 뭐 어떻게 성공해보려고 몸부림치고요. 사람 만나 어떻게 해보려고 몸부림치고요. 몸부림쳐요. 그런데 내 안에 살아계신 하나님의 분명히 인식하고 있으면 몸부림칠 이유가 없어요. 때가 되면 그분이 하십니다. 분명한 것은 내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 하나님의 나의 아버지 되심을 분명히 인식하고 믿고 나아가는 거예요. 우리 자녀 가운데 딸이 하나 있는데 큰 딸이 얼마나 느긋한지 몰라요. 기차를 타고 서울로 출근해야 되는데 월요일 아침이 되면 우리 같으면 그렇게 못 자. 새벽 4시에는 일어나야 돼. 어떻게 불안해서 잠을 잡니까? 지난주에는 지각했어. 7시 20분 자는데 7시에 돼도 준비가 안 돼 있어. 그러고서 뛰지도 않아. 야, 빨리 내려가야 되는데 20분 차인데 우리는 벌써 대전역 가 있을 시간이 그 시간이면. 그렇게 여유가 있어요. 그래서 나중에 제가 못마땅해서 태우면서도 뭐라 하냐면 좀 서두르면 좀 낫지 않냐. 그 차 놓치면 어떻게 하려고 그래. 어떻게 10분 남겨놓고 그렇게 움직여. 이런 얘기하면 이래요. 아빠를 믿으니까.
내가 늦게 준비하면 아빠는 더 빨리 가줄 테니까. 내가 일찍 준비하면 아빠는 느긋하게 가줄 거니까. 아빠를 믿으니까. 조금만 있으면 제가 카레이스 될 상황까지 가게 되겠어요. 급하니까요. 진짜 내 몸이 달아. 근데 본인은 몸 안 달아. 제가 딱 느끼는 게 이거예요. 아빠를 믿는 시간은 대전역까지 태워줄 걸 믿는 게 아니라 혹시 못하면 서울까지 태워줄 걸 믿는 거야. 이 믿음이 있으니까 그렇게 할 수 있다. 근데 만약에 아빠를 못 믿는다. 누가 서둘러? 지가 서둘르지. 아빠가 없으면 저 일찍 일어납니다. 있으면 느긋한 거예요. 믿으니까. 해줄 걸 믿으니까. 어떤 상황에도 해줄 걸 믿으니까. 여러분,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적어도 이 정도는 있어야 되지 않느냐. 이 정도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? 그분이 하실 걸 믿어야 되잖아요. 근데 믿습니다 기도해놓고 내가 서둘러 또. 믿습니다 기도해놓고 안 되면 오만상 쓰고, 제 얘기입니다. 예? 여러분 얘기 안 절대 오해하지 마십시오. 오만상을 쓰고 안 되면 걱정하고 하늘이 무너지고 태산이 무너진 것처럼 낙심해갖고 막 발버둥 치고 누가 시험 주고 따는데 혼자 시험에 들어가지고 막 이렇게 막 정말 막 이마에 막 석잠자를 그려가면서 그렇게 살아가요. 그래야 조금 어떻게 풀리면 금방 또 동창이 밝았냐 노고지 웃어져줘. 막 금방 또 막 어떻게 살아. 이게 우리의 신앙의 번지수 아니잖아요. 사람도 사람을 믿고 신뢰하면 여유가 있어요. 하물며 의지할 수 없는 연약한 인생도 의지하면 그만큼 신뢰가 되어져요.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에 대한 신뢰가 그렇게 없어요? 있게 되어지면 오두방정 마음에 근심할 게 없다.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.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라고 말씀한 것처럼 의지하면, 그분을 신뢰하면 염려할 것이 없어요. 왜 염려하고 왜 근심하고 왜 발버둥 치고 왜 발동동 울리고 왜 그렇습니까? 그분에 대한 뭐가 없어요? 신뢰가 없는 거예요. 이게 뭐예요? 이게 이중론적이에요. 솔직히. 화낼 수 있습니다. 싸울 수 있어요. 대통령도 화낼 줄 알고요. 국회의원들도요. 국회 마당에서 국회하면서 앞에 컴퓨터 놓고 뭐 한다고 합니까? 야동 보고 있고요. 그게 사람이요. 육체의 본성 갖고 있는 사람의 모습은 그래요. 이것 가지고 이게 이중론적이냐? 아니다 그 말이에요. 이중론적은 내 몸이 아닌 거예요. 외투처럼 사랑하는 성도들, 우리의 신앙생활의 모습이 바로 그렇다. 믿음 생활은 외투가 아닙니다. 내 살이요, 내 세포요, 내 피요, 내 혈관이요, 내 오장육부요, 내 몸 자체의 모습 같은 거예요. 나는 그분을 벗어버릴 수 없고 그분도 나를 벗어버릴 수 없는 거예요. 그런데 우리는 마치 볼 수 있는 것처럼, 하나님과 나 사이를 떼어놓을 수 있는 것처럼, 하나님과 멀리할 수 있는 것처럼 우리의 신앙생활이 그렇게 했다. 제가 언젠가 말씀드렸잖아요. 동창회를 나가는데 동창이 저한테 물어봐요. 목사니까 우리 동창 중에 목회자는 저 하나더라고 보니까. 예, 집사님들은 많아요. 그 감사한 것은 집사님들이 많으니까 딱 동창회 나가니까 목사님 기도해 주세요. 그리고 상담하고 물어봐요. 목사님, 아야 동창회 부끄럽게 야 이거 존칭 쓰지 말고 그냥 이름 불러. 아, 나 너희들 앞에. 그러면 뭐라 해요? 그래도 목사님인데. 집사 한두 명 부르니까 또 안 믿는 것도 다 또 부르는 거예요. 또 이렇게. 아주 감사를 해요. 근데 그 친구 가운데 개구쟁이 같은 친구가 저한테 이런 물음을 해요. 목사님, 내가 묻고 싶은 게 하나 있었고 진짜 궁금한 게 있었다. 그게 뭐냐? 죄송합니다. 이 친구가 지금 조치원서 경찰로 있습니다. 형사로 있어요. 그런데 그렇게 물어봐요. 저한테. 뭐라 하냐면, 목사님은 혹시 사모님과 잠자리 할 때 기도하고 하냐고. 원칙적 질문이죠. 기도하고 하냐고. 그 뭐 주기도문 해야 돼. 더 진경해야 돼 내가. 기도하고 잠자리냐 그 말이에요. 내가 그랬어요.